팔꿈치 옆으로 구부려서 내려가. 올라오시다. 그리고 천천히 반복해 보실게요. 발을 앞에 내 척추가 살짝 달라붙는 듯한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초반에는 뭔가 불편하고 뻑뻑하고 엉덩이가 살짝 뜨거나 어깨랑 머리가 들려있었잖아요. 잘 하고 싶은 거 아니고 완벽하고 싶은 거 아니고 몸이 풀리는 걸 느끼고 싶은 건데 안 들고 주변 어지러움증 최대한 없으시게 너무 잘하셨거든요. 올라오면서 한 번. 그렇죠. 너무 잘하고 너무 너무 잘하셨어요. 정신적으로 자극을 느껴야 돼요. 한 5번은 진짜 빨리 올려요. 엉덩이는 거기 가만히 있어요. 근데 그 사이에 있는 허벅지뼈가 큰 동그라미로 큰 큰 엉덩이는 올리지도 않고 기울이지도 않고 가만히 있어요. 근데 그 허벅지뼈만 큰 들어 내 다리가 너무 무겁다 하는 느낌이 느껴져요. 그리고 내가 지금 최대치 큰 동그라미 허벅지뼈가 보여요. 그거 여러분 머릿속으로 생각해보세요. 나는 정말 360도로 다리를 돌리고 있는 거예요. 기다릴게요. 자, 앞에 거울 보시는 분들은 거울 보셔서 엉덩이 높이로 자, 중요한 발목에 힘 빼세요. 발목에 힘 빼세요. 발목. 자, 다리를 내가 쳤을 때 다리 너덜너덜 해야 돼요. 너덜너덜로 갈게요. 내렸다. 엉덩이까지 올려. 벌려요, 벌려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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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앤, 둘, 그렇죠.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버티기. 7, 9, 8, 7, 더 더듬어주세요. 등 하는데 볼록 밀어주세요. 검정색 스티커 보고, 다리 모으고, 다리 안 보여요. 이렇게 내려갔는데 이렇게 2층으로 올라오세요. 혹시 맨 꼭대기 4층. 엉덩이랑 허리 근육이 힘들어갑니다. 다리는 엉덩이가 내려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상태 더 올라갈게요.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요? 네, 다이브, 다이브. 5초 기다리기. 너무 잘한다. 하나, 둘, 하나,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양손바닥. 밖에 오시면 손 머리로 사다리 앞으로 밀어내시고요. 양손으로는 아래로 밀어내세요. 펴서, 펴서. 자, 또 버틸게요. 거기서 조금 모을 수 있을 만큼 다리를 모을게요. 더 올릴게요. 버틸게요. 유산소 안 해서 너무 아쉽지 않으세요? 너무 잘하셨어요. 아, 유산소 안 해도 가세요. 해야 되겠죠? 네네.
지금 여기 아파. 근데 그게 다른 뭐가 신경인데 문제, 그건 아니죠? 시간이 병원 지나면 괜찮을지.
아프면 병원 가야죠.
이렇게 해서 난 상관없거든.
모르죠, 그건. <laughs>
아, 그럼 병원 가서 뭐라고 해야 돼요? 이거
그대로 얘기를 해야죠. 넘어져서. 병원 가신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안 갔어요, 병원?
병원 가서 여러 번 찍었어. 다 봤어, 병원. 그러면 괜찮겠지 하면서 그냥.
그런 판단은 혼자 하면 안 돼요. 이런. 근데 어차피 정형외과 하루에 한 부위밖에 못 봐줘요. 지금 딱 가시면 되겠다. 근데 그런 외상은 명령님이 뭔가 잘못한 게 아니라 넘어져서 다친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확인해보는 게 좋아요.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근데 병원 가도 별 무서운 거 없잖아요.
왜 가기 싫어하는 몰라, 병원은, 그죠?
<laughs> 저도 가기 싫어요.
정말요?
저도 가기 싫어요. 그럼요, 그럼요. 나중에 큰일 나는 것보다 지금 잠깐 가는 게 나으니까, 명령님 알았죠? 잠깐 갔다 와요. 네, 근데 근데 영민이 그 되게 유연해지셨어요. 저 근데 이런 소리 좀 그럴 수 있는데 제가 본 월요일 중에 제일 유연하셨어요. <laughs> 같이 하실 때 끙끙 소리 안 낸 거 처음이에요. 특히 겨울일 때.
네, 맞아요.
이렇게 특별한 날이 쌓여서 익숙해지는 거예요. 5년 전이랑 비교했을 때 얼마나 다른데요, 지금. 대단하시다.
유산소 안 해서 너무 힘들어요.
유산소 안 하니까 너무 힘들다고요?
아니, 유산소 안 해도.
아, 근데 안 하니까 뭔가 섭섭하지 않아요? 아, 다쳐서 고생하셨겠네요.
운동을 못해서 제일 문제지.
그게 제일 답답했죠?
짜증나.
<laughs>
이거 제일 빵빵했는데 빠지잖아. 금방 빠져.
이렇게 빨리 나으신 거. 진짜 그 해서. 안 그래서 지금 누워있어야 될 수도 있어요. 불행증 다. 지금 아프다고요? 지금 왜요? 그때 제가 얘기하지 않았어요. 아니다. 맞아요. <laughs> 습관이 무서운 거예요. 오늘 운동하셔서 한번 싹 풀어볼게요. 날개뼈가 정확히 올라가야 돼요. 으쓱, 팔을 더 그리고 으쓱, 등 가운데를 조이면 팔꿈치 다가오고 어깨 뒤로 젖히면서 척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laughs> 지금 오른쪽 다리를 들었다 했잖아요. 생각을 조금만 바꾸시면 왼쪽 엉덩이가 오른 다리를 올려준다. 그 말은 이 오른 다리가 올라갈 때 이 왼쪽 엉덩이를 활짝 펼친 그림으로 바닥에서 짓눌러. 올렸다 내렸다가 아니라 왼 엉덩이가 올려준다. 왼쪽은 이완하면서 들어가는 힘, 오른쪽은 단축시키면서 들어가는 힘. 엉덩이가 좀 커지고 싶다, 이뻐지고 싶다는 여성분들은 왼쪽 이 하고 있는 걸 잘하셔야 돼요. 늘리면서 힘주는 걸 잘해요. 엉덩이가 빡빡해지거든요. 파이팅! 다섯, 선생님, 이게 중요해요. 여기가 중요해요. 셋. 너무 좋아. 하나 들고 기다리겠습니다. 이제 이 오른다리 스스로 천장을 못 갈게요. 하나, 둘, 셋. 잠깐만요. 1, 1. 오케이. 날개뼈 힘으로 팔꿈치 뒤로 갔다 돌아왔다. 팔꿈치 뒤로 갔다 돌아왔다 해보세요. 근데 내가 힘이 등이 아니라 위쪽 목으로 가요 하시면 안 할게요. 일로 가요, 일로 가요. 등으로? 오케이. 버텨주세요. 더 누울게요. 한 번만 딱 눈 감고 눕죠. 한 번만 딱. 허리 아프신 거 억지로 하지 마세요. 힘든 거는 여러분, 우리 진짜 딱 10초. 딱 10초. 진짜 눈 딱 한 번만 감고 버텨주세요. 배 떨려야 돼. 안 떨리잖아. 왜 많지 안 했어요? 왜 쉬어, 왜 쉬어, 쉬지 마. 자, 쪽으로 아크 쪼일게요. 그럼 팬티 두 동시에 올라가죠. 선생님 고생했어. 아, 영희님 고생했어. 우리 1분만. 1분만 기다려주세요. 단백질 잘 먹어야 돼. 내가 계속 찢어줄게요.
네, 좋아요.
어때, 어때? 괜찮아요. 아까 훨씬 낫죠? 좀 완벽주의자시죠? 아유, 성격이 몸에 많이 스며요. 완벽한데 빨리빨리 하시는 분들. 아니, 내가 일 처리를 함에 있어서 완벽해야 되는데 이것도 빨리 끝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조금 관절이나 혈관 이런 데 압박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관절 아프신 분도 많고, 오늘 같은 운동 계속 오시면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좋아지려고 한다기보다 나빠지지 않으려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마음이 편해요. 우선 어깨만 돌아가면 돼요.
그럼요.
병원만 안 다니면 돼요. 응?
주사 맞고 그런 적도 있어서. 지금은 안 해요.
그거면 된 거예요, 선생님.
그럼요.
너무 잘하시죠?
그렇지만, 예, 고맙습니다.
<laughs> 웨이트 배우신 적 있으세요?
아, 네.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근데 너무 오래돼서.
아니, 상관없어요. 너무 자세 좋아요.
네.
진짜 잘하시는데요?
그래서 아까 그 호흡을 조금.
원래 운동을 여러 방면으로 해주는 게 좋은데 우선 우리가 50분 안에 빨리 뭔가를 이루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허벅지가 굵어지는 것보다는 엉덩이가 좀 더 이뻐지는 걸 선호하는 케이스거든요. 어떠세요?
저도 힙업이 좀 재밌죠.
아, 그치. 다행이다. 마음이 통했다.
왼쪽 엉덩이로 많이 오지 않으세요?
네네네네.
불필요한 근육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이왕이면 엉덩이를 조금 더 쓰고 싶다 하는 이제 욕심이 있어서. 네.
이거 딱 차이 확실히 나요.
그쵸?
조금 더 숙여졌던
그래서 엉덩이 쓰려고 일부러 그런 거예요.
아, 네네.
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요, 양님이 진짜 잘하셨어요.
아니, 진짜 열심히 너무 많이 굳어서.
아, 대단하십니다. 안 굳었습니다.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생일이어서 줬나 보다. 저 뭐예요? 생일이라서 주신 거죠? 아, 선생님. 고생하셨어요.
휴가 갔어요.
아, 휴가 갔다 오신 거예요?
네, 금요일 올라오겠는데.
맞아, 금요일날. 그 자리 제가 메꿨잖아요. <laughs> 선생님이 안 오셔가지고.
진짜요? 어떡해.
비어있으면 좀 같이 회원님들과 자세를 알려드리는 편이라.
네네. 아, 그 대신 다른 분들은 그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말보다도 행동이랑 이게 초보 입장에서는 예, 모르니까 그래서 가끔 그게 더 좋아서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더 익히기도 하고 하니까.
맞아요. 아, 진짜요? 그럼. 선생님 계시면 좀 자리가 있으면 좀 해봐요. 아니, 아니. 김밥 세 알이요? 제가 들었던 말 중에 지금 제일 웃겼어.
아, 제가 안 먹으려고 했는데 가지고 아, 그래도 55를 봤어요.
김밥 세 알 먹기 전에 뭐 드셨어요?
그때 이제 제가 반 끝나고 와서 한 11시 이때쯤에 두부랑 두부 반모 정도랑 그리고 김치, 김 이런 거 좀 그때 좀 많이 먹었어요.
네. 네.
끝나고 나서 가지고.
아, 두부랑 김치 김을 많이 먹었다는 거예요?
<laughs> 진짜 폭식했어요, 폭식. 이게 그 전날 1kg 빠진 게 요거트, 사과, 두부만 먹었거든요.
아!
그냥 하루에.
아! 와. 근데 진짜 일할 때 어떡해요? 아니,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사람들이 업고 이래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제가 누워 있어야 돼요. 지금 제가 누워 있어야 돼요.
어그 슬리퍼 때문에 그래. 어그 슬리퍼 갖다 버리라고요. 안녕하세요. 아니, 어머니. 아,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어디 불편하신 데 있으세요?
다요.
운동을 영원히 안 할 수는 없어요. 언젠간 해야 돼요. 근데 그 언젠간이 빠를수록 좋죠. 왜냐면은 습관이거든요. 하셔도요, 금방 다시 하기 싫으실 거예요. 습관이 안 들어서 그래요. 그때는 가연님과 수진님께 이제 자문을 구해서 다시 나올 수 있게끔.
얘가 억지로 끌고 온 거야. 내가 하도 집에서 피곤해 하니까.
가연님 효녀예요. 가연님 진짜 효녀예요. 정말 엄마를 사랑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엄마를 오래 살게 하고 싶은 마음을 확 와닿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어차피 우리는 언젠가 운동을 시작해야 돼요. 언젠가. 만약에 필라테스가 안 맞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중간에 하차했어요. 그것도 몇 년 안 해요. 근데 또 언젠간 해야 돼. 헬스를 갔어. 해보니까 또 나랑 안 맞아. 그럼 또 포기해요. 근데 또 나중에 뭐 요가를 해. 또 나랑 안 맞아. 또 포기해. 결국에 나한테 남는 게 없어. 그러니까 꾹 참고 계속 하는 수밖에 없어요.
순간적으로 주여 나를 믿으세요.
<laughs> 거의 사이비에 지금 제가 잘 봐드릴 테니까.
어떻게 그러면 이거 가입
네, 상담은 이분이 해주실 거예요.
돈 주고 운동을 해본 적이 거의 없다가 골프가 처음이었어요. 50이 넘어서.
골프 너무 좋은 운동인데 편향 운동이기 때문에 이런 거 해줘요. 아니요, 아파요. 가연님은 어그 슬리퍼 갖다 버리시고요.
네.
아셨어요?
네.
크로스 금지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가기 전에 이거 좀 드리고 가야지. 그럼 단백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이드 스트레치 해보실게요. 아, 오케이. 올라오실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유진이. 나 오늘 컨디션 왜 이렇게 좋아요?
제가 선생님 이거 그냥 심심할 때마다 하거든요.
아, 그랬어요?
네.
등 그때 알려준 거?
네.
와.
그래서 아까 잇몸 저기다가 팔보다 등에 좀 더 한 것 같아요.
대박이다. 아니, 오늘 컨디션 너무 좋은 거. 저번 스프링보드 때랑 너무 다른 거예요.
선생님도 해줘가지고.
아, 누가 이겼어?
나이스입니다.
아, 아싸, 내가 1등. 뭔데요, 또? 와! 잠깐만, 선택권이 나한테 있는 거잖아요. 잠깐. 잠깐만요. 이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렇게? 맞아요.
아, 너무 커요, 쌤.
Too much? 이걸로 선택. <laughs> 아, 귀여워. 얘 귀엽다, 근데. 이거 얼마 쓰셨어요? 오, 하나에 10,000원씩.
나도 끼띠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근데 진짜 귀엽다.
아, 얘 너무 귀여운데?
이제 달러는 없죠. 거의 다 떨어졌고 원화는 많죠.
10시 37분인데, 30분 정도 몸이 안 좋아요. 감기 올 것 같은 느낌? 밤에 잠깐 누워있다 씻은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누워있다 쉬겠습니다. 아, 이렇게 추울 것 같지? 몸이 아려요. 감기약 다 먹어서 없는데.
커피 산 거 까먹고 먹을 뻔했어. 개꿀. 떡볶이 왔는데 이 16분 치즈가 버틸 수 있겠지? 아까 스케일링 받고 와서 지금까지 좀 누워있다가 그거 아시죠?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 입맛도 없을 때, 그러니까 뭐를 먹고 싶은 게 없어. 딱히 먹고 싶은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보고 싶은 것도 없고. 근데 밥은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뭘 잘 먹을지 몰라가지고 두 개를 시켰어요. 원래는 스텔라 떡볶이를 시키려고 했는데 그게 1시간 있다고 열더라고요. 치즈 아주 멀쩡하다. 그리고 얘는 어씨! 난로, 씨! 야! 아! 네, 제가 뭐를 잘 먹을지 몰라서 회랑 응급실 떡볶이 시켰습니다. 이거 먹고 제가 지난 주말에 먹은 케이크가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거 사러 갈까 생각 중이에요. 뭔가 소화시킬게. 너무 맛있어서 그걸 만드는 집은 어떤 집인지 좀 가보고 싶더라고요. 와, 맛있어. 이런 오뎅도 있다. 양배추도 있어요. 이건 옥수수. 이 치즈 진짜 맛있다.
아, 더워. 전 아직 보일러를 틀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건 지금 먹어야 될 것 같아. 감당이 안 되는데? 어떡해? 명랑 핫도그 떡볶이랑 맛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매콤해요, 더. 도다리 새꼬시. 재밌는 거 볼까? 저 지금 계속 모닥불 보면서 밥 먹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워크맨?
제보 전화가 와가지고. 제보요? 제보 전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돼요? 제가 납품을 많이 죽여야 돼. 같은 경우는
<laughs> 만두. 오, 만두 맛있어. <laughs> 근데 조합이 너무 좋아요. 이거 먹고 자극적인 거, 이거 얘가 깨끗하게 씻어주는 느낌? 소세지도 한번 먹어볼까? 우유 맛있어. 근데 그 스팸 같은 건 좋아해요. 맛있어서. 와, 왜 해장되지? 와. 아, 아.
이걸로? 잠깐만요. 정말 남았어. 알코올에다가 털. 이거 덜 잡아야 돼, 계속. 덜 제거해줘야 돼요. 아니요, 나를 자꾸 잡아.
근데 손에 얼굴이 계속 붙어. 야, 얼굴이 너무 묻어.
흔들기만 하는 게 지금.
야, 이거 놓치. 안돼, 볼 수가 없어. 애들이 우와, 씨, 씨, 씨. 야! 아, 빨리 잡아줘. 야, 빨리 잡아줘. 야, 메가커피 개꿀이야. 열 학생 마세요. 오오오오오, 야, 자. 우와.
안녕하세요. 저 배민. 네네, 케이크랑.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짠. 이 카페가 수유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갔다 온 지 이제 1시간째 되는데 댓글이 달린 거예요, 제 거에. 댓글에 책 추천을 받았어요. 추천을 받았는데 다른 분도 그 책을 추천을 해주셔서 아, 또 이러면은 제가 사고 싶어지거든요. <laughs> 그래서 케이크 먹고 다시 나와가지고 수유로 가서 교보문고 좀 갔다 오려고요. 지하철을 탈 수 있지만 평일 아니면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없으니까 갔다 와 보겠습니다. 이게 살짝 얼음처럼 얼려 있어요. 사온 당일에 바로 먹으면 아이스크림 케이크 같은데 하루 뒤에 먹으면 그냥 케이크 같아요.
남자는 스파이 세계 각국의 물밑에서 전장을 헤쳐나가고 있었다.
로버트 내 말 듣고 있어? 잠깐만, 로버트!
로버트란 가면을 쓰는 것도.
어! 느끼하다 이거는.
결과적으로 바로 다음 놈을 내리겠다.
역시 느끼해. 나 우유 있지? 어우, 개운해.
한 손을 잡혀 있으면 적의 습격에 대처하기 어렵지만.
재밌어. 대박. 지금 급류 사러 왔는데 방금 지나간 남자 학생이 급류를 들면서 나갔어요. 와, 작년 크리스마스에는 트리를 다이소에서 봤거든요? 이번에는 교보문고에서 보네.
이제 15분 후면 오늘 영업을 마칠 시간입니다.
미친. 망했어. 아, 너무 힘들어. 와, 죽을 뻔했다. 베거 커피 거 먹다가 너무 양이 많아서 요걸로 6개 시켜봤어요.
응.
너 베이컨 커리 좋아해.
베이커리는 베이컨 커리란 뜻이 아니야.
목소리 진짜 좋아.
돌아보면 죽이겠다. 카렌은 잘했나? 당연히 알지. 그게 스파이의 일이니까. 잘 들어. 네 딸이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길 진심으로 바란다면 두 번 다시 날 건드리지 마.